어. 왜? 어? 드디어 나왔어. 드디어 뭐? 아! 야, 너 죽지 마. 진짜 슬플 뻔했어, 방금. 이거라도 하자. 아니, 애들 삼성작은 잘 됐어. 와, 씨. <laughs> 아니, 나 뭐 어떡하라고. 와, 피읍 진짜 지리는데? 피읍? 50 이상 뜨면 바로 줄 것 같긴 함. <laughs> 나가, 씨. 어? 예. 야, 케이나 룬? 어어어어어. 어어어. 우와! <laughs> 아이씨, 이걸 왜 줘?
바로 그냥 홍차 마실? 하면서 홍차 바로 먹여버리네.